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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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로. 출발 출발 출발. 오케이. 자, 바로 갈 건데 이렇게 돌려서 바로 동굴로 향할 거거든요. 동굴 쪽에 이제 파란 나무가 있는데 뭐 저 정도 고인물이 된다면 파란 나무 길은 익히고 있을 거라고 믿으셨겠지만 저는 사실 파란 나무 한 번밖에 안 캐봤고요. 길 몰라요. 예, 그래서 이거는 길 찾는 컨텐츠예요. 제가 못 찾는 거를 여러분들은 즐기시면 돼요. 네. 제가 길을 못 찾는 거를 보면서 희열감 느끼셔도 됩니다. 좀 쓰레기 같긴 한데, 네. 진짜 길을 하나도 모르거든요. 어? 어? 뭔가 순탄하게 진행되는데? 네, 원래, 아이, 뭐야. 원래 이 벽이 이제, 일주일마다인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망했다. 아씨. 이래서 큰 차를 안 타는 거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 돌리기도 힘들거든요, 차를. 오케이. 일단 여기도 아니고. 여기로 가보자. 왠지 여기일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일로 가서, 아니야, 이쪽은 그림 상자였던 것 같아요. 그림 상자? 요건 것 같은데? 찾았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아까 왔던 데 같은데? 그럼 여기로. 어? 뭐야? 아, 저 시작 부분 아니냐, 저거? 뭐야? 아니, 뭐야? 방금 내가 본 건 헛것인가? 아니, 야, 이거 뭐, 어씨, 벌써 길로, 저 나가는 길도 까먹었거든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지금. 나가지도 못해요, 지금. 어? 어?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아니, 그림 상점이 웬 말이야? 나 여기 왜 왔지? <clears throat> 자, 보세요. 바로 강의 들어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일로 가요. 일로 가서 왼쪽으로 꺾은 다음에 한 번 더 꺾어 주셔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시고 일로 가면 보세요. 보세요. 여기서 요렇게. 아, 큰일났다, 이거. 길 아닌 것 같아. 이거 길 아니면 큰일 났는데, 이거 나가기도 힘든데.
내가 볼 때 여긴데? 어디 가는 거야 혹시? 아! 아씨, 망했다 이거. 혹시 막혀있나 다? 저 파란 나무 진짜 개초보라 이거. 아까 와봤던 거 같은데? <laughs> 아까 왔던 건 아닌가? 아, 여기도 막혀있네. 그러면 어? 한번 가보자. 네, 왜 망한 것 같아요 이 컨텐츠. 괜히 사람 발견했습니다. 사람. 네. Easter egg 같은 건데. 그래서 여기 어디니? 나 어떻게 나가니? 나 나가는 법 좀 알려주지 않으련? 뭔가 찾은 것 같은데? 아, 망했다. 아, 이거 어떻게 나가냐? 돌려, 돌려, 돌려. 오케이, 돌려. 돌리고. 아, 망했다. 씨. 역시 작은 차를 타는 게 맞는데. 아, 사람 있는 곳이잖아. 이게 미로를 탈출하시면 이제 땅을 나갈 수 있는 기회 혹은 파란 나무를 캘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 여기서 제가 볼 때 일로. 나 지금 감각을 아예 잃었어. 나 어딘지도 모르겠어 여기. 오! 와, 찾았다. 뭐야? 일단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지렸다. 일단 큰 차로 파란 나무 찾기 성공. 지려버렸죠? 그러면 이제 파란 나무를 가득 담아야겠죠? 온 김에. 자, 온 김에 가득 담아야 되는데, 네, 요렇게 해서 나이스. 타! 타! 아, 까비. 하면 이제 캐지고, 자, 요거를 이제 토막할 건데, 이게 좀 중요한 게 이거 다시 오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굵은 부분만 가져가거든요 항상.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굵은 부분을 가져가는 게 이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 한 번밖에 안 되네. 타! 타! 아씨, 이거 한 번 더 하고 탁 하고. 네, 요거를 그냥 이렇게 통째로 가져가면 돼요. 제가 많이 해봤는데 그냥 이렇게 가져가는 게 짱이에요.
이거를 한 번 더 토막 낸다? 그건 좀 초보입니다. 초보. 예, 여기서 이렇게 싹 넣은 다음에 싹 넣으세요. 집어 넣으세요. 이렇게 구석, 아이씨, 죄송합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요렇게 그냥 넣으세요. 이렇게. 어때요? 완전 완벽하게 들어갔죠? 네. 이제 여기다가는 또 다른 나무를 끼면 돼요. 작은 나무들을. 그래서 또 큰 거를 캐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근데 내가 뭘 캐는지 모르겠어. 나 이걸 캤다고? 나 이거 캐려고 안 했는데? 아, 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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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두 번이 안 되냐. 아씨. 그리고 이게 좀 크게 잡아서 좀 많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혹시 몰라 이거 들다가 튕기거든요? 그러니까 튕긴다는 게 막 게임이 아예 꺼진다는 게 아니라 갑자기 날뛰어요. 원래 무거운 것들은 그거 있잖아요. 막 빠바바박 하다가 막 갑자기 날아가서 차 막 없어지고, 그거 좀 나무타이쿤 좀 많이 하신 분들은 좀 이해하실 거예요, 뭔지. 오케이. 나이스. 이거는 좀 길게 가져갑시다. 한 이 정도로. 이렇게 매니도끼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캐실 수가 있다. 네, 제가 든 게 저렇게 올라가잖아. 멀리 가잖아요. 그렇게 멀리 가버리면은 가끔씩 날아가면 진짜, 예, 차도 잃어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차 날아가면은 돌아가려면 걸어서 돌아가야 되는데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또 죽자니 도끼를 다 잃어버려요. 네, 당해봤어요 제가. 결국 저는 도끼를 잃어버리는 걸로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걸리게 되면은 됩니다. 이게 이제 여기 위층을 2층을 한 번 더 쌓을 거예요. 2층을 한 번 더 쌓을 건데, 일단은 쌓는 방법은 그냥 간단합니다. 똑같이 하시면 돼요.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이 저쪽 아래쪽에 균형이 깨지지 않게만 놓으시면 돼요. 요거 있잖아요. 여기서 이거 하나 부셔주시고, 자, 여기서 요따가 꽂을 만한 것도 하나 찾으면 좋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한번 자를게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이거를 꽂으면 될 것 같아. 이걸 약간 비스듬히 해가지고 꽂으시면은 꽂혀지거든요. 요렇게 비스듬히 하신 다음에 놓아주시면, 좀 큰가? 좀 큰 감이 있네요, 얘는. 그러면 그냥 2층에다 쌓아요. 좀 더 작은 거를 구하시면 됩니다. 요런 거.
왜 작은 걸 구해가요 굳이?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여기다 걸치게 되면은 서로가 낑기면서, 떨어질 확률이 적어져요. 요렇게 낑겨주면은. 그리고 이거 하나 집어넣으면 이제 완벽한 성공인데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이거는 좀 많이 무겁기 때문에 하실 거면 이쪽 위로 올려야 되는데, 이쪽 위로 올리다가 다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조금 조심하셔서 싹 올려준 다음에 살포시 올려주셔야 돼요. 요렇게. 자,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좀 더 넣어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네, 이게 나무 타이쿤이죠. 사실 이렇게 크게 가져가는 건 좀 욕심이긴 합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크게 가져가시는 건 좀 힘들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포기한다면 네띠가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입니다. 아니면 이렇게, 근데 이거보다는 진짜 아까가 더 좋은데? 아까 구조가 훨씬, 아까 구조가 완벽했었는데 좀 게임 버그로 인해서 이렇게 됐는데, 요런 거를 이제 원래 안쪽에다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들이 좀 욕심이란 욕심인데, 요렇게 딱 알맞게 넣어주신 다음에 요것도 요렇게 눕혀서 넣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제발 제발 가만히 있어. 일로 나와. 그래, 잘했어. 자, 저 친구는 조금 좀 날렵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 아, 왜 걸리냐 자꾸. 이게 좀 걸리는 버그가 있어, 나무 타이쿤이. 또 그게 또 별미예요. 좀 오류 있는 게. 나무 타이쿤 오류 있으면 나무 타이쿤이 아니거든요. 이건 진짜 띵언이다. 이거는 진짜 명언이에요, 여러분들. 버그가 없는 나무 타이쿤은 나무 타이쿤이 아닙니다. 더 이상. 여기다 넣어요. 그냥 들어가죠, 얘는. 다음에 위에다가 이제 한 층씩만 올려주시면 되는데, 아, 더럽게 힘드네.
요렇게. 그리고 딱 요따가 올리시면 되겠죠? 한 번만 움직여 보시면 안정적으로 바뀌거든요. 약간 나무타이쿤 특징인데 한 번만 잘 움직여 놓으시면 진짜 그냥 안정적으로 쭉 가져가거든요. 아, 망했다. 여기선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좋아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